배당종기일. 배당 신청은 반드시 법원이 정해놓은 배당종기일까지 신청해야 인정됩니다. 배당종기일이라는 것은 경매가 신청되고 법원에서 각 조사가 이루어진 이후에 해당 경매 사건의 이해관계인들이 권리를 신고해야 하는 법원에서 정해놓은 날짜를 말합니다. 배당종기일 이후에 배당 신청을 했다면 배당 신청을 안 한 것으로 간주됩니다. 배당철회. 배당철회 역시 배당종기일 이전에 신청해야 인정됩니다. 만약 배당 신청을 이미 했는데 이유가 어찌됐건 배당 신청을 취소하고 싶다면 배당종기일 이전에 신청해야 한다는 말이죠. 경매 사건의 법원 문건 접수 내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배당종기일 내에 임차인은 배당 요구 신청서를 제출했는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이십사 년 사월 이십사일에 배당 철회 신청서를 제출했네요. 배당종기일이 이십사 년 유월 칠일이고 그 안에 신청했으니까 배당 철회가 받아들여져서 배당 신청을 안 한 것으로 경매가 진행되겠습니다. 자, 결과적으로 배당종기일 이전에 배당을 신청하든 철회하든 해야 인정된다는 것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